안녕하세요. 오늘은 환승연애 보면서 밥을 먹어보려고 합니다. 원래 오늘 몸이 안 좋아가지고 안 찍으려고 했는데 환승연애를 하는 날이더라고요. 그래서 김치찌개를 먹어보려고, 원래는 치킨을 먹으려고 했는데 도저히 치킨을 못 먹을 것 같아서 그냥 <clears throat> 김치찌개를 시켰어요. 목이 아파가지고 머리는 머리끈이 없어져서 이렇게 묶는 거 해놓고 귀여운 건데 짜잔, 귀가 달려있어요. 귀엽죠? <clears throat> 환승연애4 지금 15화 시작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
제니는 언제 나오는 걸까요?
아, 네. 전 시즌도 그렇고 이번 시즌도 성덕이
맞아, 맞아.
좀 몰입하는 좀 출연자가
반찬.
그 원망이 뭘 것 같아?
뭐야 갑자기?
얘기해줘.
갑자기 무슨 원망?
너는 그 선택을 할 때 내가 조금도 신경 안 쓰였었어?
어떤 선택 말하는 거야? 어떤 선택?
갑자기 재형이가 윤녕한테 원망의 감정이 있다고 말을 했어요.
만났을 때.
에? 이거 뭔 소리야? 에?
저랑 헤어지고 제 훈련소에 있을 때 제 친구랑 사귄 거예요.
에? 윤녕이 실망인데?
거의 진짜 가까워서 뭐 친한 사람이랑 사귀어가지고 군대 가기 전에 저 PC방을 엄청 많이 가는데 그때 친구들은 야 누구 친구들 만나러 간대 뭐 이런 얘기 듣고 저 그때까지만 해도 저랑 헤어진 것 때문에 워낙 친한 사이였으니까 그 둘도 상담 겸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윤녕이 치마 입고 가던데? <laughs> 이런 말 듣고 이거 심상치 않다.
이상하다.
근데 애써 밀어뒀지만 뭐 훈련소 때 다 알게 된 거죠.
남자친구의 친구, 전 남자친구의 친구랑 사귄 거예요?
제가 한 이때 한 3개월 정도 만났었으니까 3개월 만에 만난 거죠.
3개월 만에?
엄청 화를 냈다고 전달 받았어요, 저는. 근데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근데 사실 저는 그때 들었던 생각이 내가 중간
아, 윤녕이한테 실망하는 난 이기적인 걸까? 아, 맘 아파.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대. 나라를 지킬 때인데 군대에 있을 때면.
제가 너무 못해서 헤어졌으니까 벌을 받는다고 그냥 생각을 해. 저도 어려서 그냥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
그래도 대화를 해야지. 안 그래요?
내가 일단 오빠랑 헤어지고 나서 진짜 오빠에 대한 감정이 아예 없었어.
아무리 그래도
그래서 내가 오빠를 이렇게까지 배려해야 되나 싶었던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아.
응?
내가 그때 들었던 감정이 솔직하게 어떤 거였냐면 오빠가 화를 냈다는 얘기는 들었어. 근데 그때 내가 무슨 생각했냐면 응, 화를 아니, 훈련소 안에서 화를 냈다.
내가 화를 냈다고? 그 친구한테?
뭐 짜증을 냈다.
당연한 거 아니야?
근데 난 솔직히 그게 이해가 안 갔어. 있을 때 잘해야지 왜 지금 와서 그러는지 모르겠는 거야. 그때 내가 힘들다고
왜 이제 와서 그러는 게 왜 이제 짜증을 내는 거랑 뭔 상관이야?
내가 다른 남자를
어떻게 얼마나 생각이 상대방을 그래도 여기 1년을 만나지 않았나?
그만해, 진짜. 그만해.
얼마나 상대방을 모르면 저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지?
아, 나 못하겠네. 더 상처.
네. 그 카드가
현주랑 백현이는 왜 이렇게 현주 무릎에 손을 계속 올리고 있는 거야?
근데 저 큐 카드 읽기 전에 얘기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. <laughs> 형은 아는데 처음 들어봐 그런 말투. 알고 있었고.
뭐 알면 얼마나 알았다고. 한 달도 안 된 거 아닌가요?
알고 있었어요. 자, 이제 읽을게요.
네.
네, 형.
맛있어.
30분간 회의한 뒤에 다시 봅니다.
둘이서 회의해야 되네, 백현이랑 승용이랑. 재영? 이렇게 하길래 손 잡는 줄?
경향이 있었어요. <laughs> 사람을 좀.
현지 뒷담 까는데?
못 나니까 지금 정신 못 차리네.
지금 현지 뒷담을 까고 있어요.
그래서 누구랑 데이트 했었으면 좋겠어요.
저럴 수밖에 없긴 해.
만약에 저희가 현지가 원하는 데이트 상대랑 데이트를
끝 맺을 거면 확실하게 그래 알았어. 그러면은 다음에 또 얘기하자.
다음에 또 얘기해. 다음에 둘이
아, 다음에 또 얘기해. 뭐 해.
그게 아니라 다음에 또 둘이 얘기할 수 있을 시간 분명 있을 거 아니야. 여기 이제 난 뭐 출근하지도 않을 거니까.
<laughs>
야, 난 진짜
너무 착해.
2년 동안 응원했었어.
재영이랑 윤영이 너무 뭔가 슬픈데?
진짜, 진짜 응원했어.
환승연애 보면서 처음으로 뭔가 슬픈데? 이 장면?
너가 행복한 만큼 내가 힘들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, 그 당시에. 그걸 내가 이번에 엑스룸에서 힘들었겠네.
아! 재영이를 왜 놓쳐, 이 여자들아.
그냥 그 한마디만
꽈배기남을 왜 놓치냐고.
들으면 진짜 다 괜찮았을 것 같아.
재영이를 제발 붙잡아.
난 진짜 응원할 수 있어.
누구든.
우리 못 보잖아, 이제 나가면.
그러니까 그냥 한 번만 얼굴 마주하고 얘기해보고 싶다고 생각했어.
슬픈데?
그때 그 친구 너 다 그냥 놓을 거니까 너도 그때 나 좀 너무 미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
슬퍼. <laughs> 환승연애 이번 거 보면서 한 번도 운 적이 없거든요? 슬프다. 가장 이해가 되는 스토리네요. 환승연애 보면서.
좋은 사람 만났으면 좋겠어.
응원합니다.
어차피 너 데이트 상대는 아니까. 나랑 데이트하고 싶어서 뭐
밥이 어디 갔지? 밥이 없어졌는데요.
아, 짜증나. 그럼 안 할까? 고맙다.
<laughs> 안 왔어.
장면이.
장면이. <laughs>
원래 사람 자체가 막 이 사람 저 사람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.
만나는 스타일은 아니니까.
지연아, 그럼 다른 여자들은, 다른 남자들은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는 원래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다른 사람 만나는 줄 알아?
사실 너랑 재현이 입장에서는 너를 호감 가는 상대랑 데이트를 만들어준다는 것 자체가 너무 웃기거든.
환승연애 나왔으니까 그런 거잖아. 연애 프로그램에 나왔으니까.
근데 나는 모르겠어. 이게 마음은
말을 왜 저렇게 해야지?
그래도 너가
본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.
생각은 또 그렇게 들고. 왜 내가 내 고통을 이렇게 참아야 돼? 나는 지금 여기 일본 온 것도 너가 그 사람이랑 온 것도 참 짜증이 나는데.
맞는 말.
뭔가 지는 기분이야.
자기한테 잘해주면 모르겠는데 잘해주지도 않는 여자한테 왜 원하는 남자 데이트를 해줘야 되죠?
나는 너를 내가 내 손으로 시켜줘야 된다는 게 손을
맞춘 거 아니야?
나는 절대 싫어.
나 오늘 그렇게 하얀색이 검정색이?
난 반대.
응, 진짜로.
거짓말하지 마. 그럼 어떻게 말이 돼?
아, 근데 저희 확실히 결혼이 깔려버리니까 그래서 저 대화도 문제가 되고 있고, 그렇죠?
맞아. 둘 다 바뀌어야 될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.
둘 다 약간 서로가 어떻게
에휴, 뭐냐 저게. 난 모르겠다.
일로 와. 일로 와.
왜?
너랑 해보자 먼저.
아, 고마워. 아니, 우리는 네, 유진.